아, 다리야.
네, 저는 프리랜서 모델로 활동 중인 신지이라고 합니다. 스물여섯입니다. 올해 기준.
어떤 남자 좋아해요?
잘 꾸미는 사람, 옷 잘 입는 사람, 얼굴은 제가 꽂히는 사람?
연예인으로 치면은
어, 덱스 씨.
X.
네.
그럼 지금 몇 년생이신 거죠?
저는 공일 년생입니다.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
이에스티피입니다. 진짜 티엠아이 하나 하자면은 삼백육십오 일 중에 최근에 안 나간 적이 없어요. 집에. 네네네.
어떤 여자 좋아해요?
일단 제가 하는 거에 잘 따라주는 여자, 그리고 귀엽고 고양이상 특히.
고양이상.
네네네네, 맞습니다.
연예인으로 치면은 어떤,
연예인 추?
그럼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까지?
위로는 최대 여덟 살, 아래로는 두 살.
두 살.
제가 지금 스물다섯이거든요. 한 다섯 살로, 아니 양심 있게 그냥 뭐 두 살 아래, 아, 위로는 뭐 오픈 마인드, 예, 맞습니다.
보통 몇 번 정도 만나야지 사귈 수 있어요?
제가 좀 의심이 많은 편이라 사람한테 좀 철벽이 심하거든요. 이성적으로 다가갈 때. 근데 제가 뭔가 확신이 들고 상대방도 나를 뭔가 확신에 들어 한다 하면은 차라리 만나가면서 더 알아가 보는 걸 선호하는 편이라 거의 일 주에서 일 주 반 안에 네, 그렇게 사귀었던 것 같아요.
조금 지켜보다가 잘 나하고 이제 견적이 맞으면은 어, 오케이, 통과, 딱찰.
그럼 최소, 최소 몇 번은 만나야 된다.
어차피 한 두세 번만 만나도 어차피 제가 다 스캔을 하니까. 예.
본인 성격을 한마디로 좀 표현해 보면 어떤 것 같아요?
천상천하 유아 독존. 네네.
음,
약간 츤데레. 예.
음,
약간 제가 좀 my way 성향 있고 그래가지고
오늘 뭐 데이트 계획이 있나요?
뭐 여성분이 뭐 하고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같이 뭐 해주고.
맞춰드리는?
네네, 약간 맞춰주고 편하게 해주는 게 그거여가지고 연애할 때는 뭐 나 계산하는 거 그런 거는 불편해요. 오늘 하루 데이트 열심히 해봅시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네. 음식 뭐, 뭐 드시고 싶은지 한식, 중식, 뭐 일식 뭐 이런 거 다 있어요 저한테.
아, 아, 다 찾아오셨어요, 혹시?
아니요, 아, 그죠.
깜- 아, 진짜요? 와, 대박이다.
아, 제가 약간 취미가 맛집이어가지고 맛집 취미여서 예예.
아, 진짜요? 좀 깨끗하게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우아하게.
오늘 약간 우아하게 먹자. 네, 그러면은 양식으로 갑시다.
어, 좋습니다. Let's go.
네, 좋습니다. Let's go.
<laughs> 성격이 너무 <laughs> 재밌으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네네네, 맛있게 드십시오.
혹시 저희 나이 성함을 제대로 설명을 안 한 것 같아서.
네네. 아, 예, 예, 예. 저 먼저 할까요? 예, 김영민이고요.
네, 네.
스물다섯 살입니다.
아, 올해 스물다섯이세요?
올해. 네네네.
어, 동갑이신가요?
아니요. 안타깝게도 제가 누나입니다.
아,
제가 저는 신지이라고 하고요.
예.
그리고 나이는 스물여섯입니다. 본명이에요.
아, 예. 아, 알겠습니다, 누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누님, 말 편하게 하자.
네, 누님. 누님이랑. 아, 예, 예, 예. 처음이, 아, 오케이. 말 놓을까요?
그러자.
오케이.
그러자.
고.
고. 혹시 직업을,
아, 직업은 아직 학생. 아직 휴학 중이어가지고. 예, 예.
아, 혹시 어떤 학과인지 물어봐도 되나?
네, 디지털 전자과요.
아, 공대생이군요.
네, 맞습니다. 막 끼워 맞추느라 납땜도 하고, 아, 골칫거리입니다.
고생했네요.
<laughs> 네네네. 직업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프리랜서 모델로 활동하고 있어요.
아, 프리랜서 모델.
네.
아, 예.
또 댄서로도 활동하고 있고, 네, 그렇죠.
네네. 어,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어요.
와.
그럼 보통 취미는 어떤 게 취미가?
뭐랄까, 여행도 많이 다니고, 맛집 아까네.
음, 어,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애들하고 모임 만나거나, 막 운동하거나, 산책하거나.
오.
집에 있으면 오히려 정신병 걸려요.
아, 극이구나.
예.
이가 혹시 몇 퍼센트?
구십팔! 하고, 아이가 이?
<laughs> 진짜?
어, 진짜 그 정도야. 어.
오, 구십팔.
어.
구십팔에 향기가 있다.
아, 그런가?
나도, 나도 사실 이 극인데, 너 앞에서는 내가 완전 지금 아이가 될 것 같은 기분이네.
음, 음. 아이. 누나 몇인데?
나는 한 팔십 좀 넘어.
누나는 취미가 뭐야?
나는 일단, 나도 이제 친구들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뭐 노래 부르고 뭐 춤추고 이런 거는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애니, 영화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해.
음. 아, 애니 영화.
하고 요리하기. 어, 요리 만들어 먹기.
요리하기. 어. 아, 먼저 말 놓다고, 말 놓는다고 하면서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해.
아니야.
그냥, 아, 그냥 편하게 해, 편하게 해.
어, 어, 편하게 하는 거지.
응, 편하게.
성격이 너무 좋으니까 나도 좀 이제 좀 해피 바이러스가 좀 오고 있네.
아, thank you. 아, <laughs> 내가 쌍문동 마이콜이었어.
마이콜 뭐야? <laughs>
별명이 이게 원래 머리가 지금 고데기 한 거거든.
아, 진짜 다 핀 거야?
어, 어. 근데 원래 이거 악성이야, 곱슬이.
오, 어,
사진 보여줄까? 일단은 그 보여드리기 전에.
응. 아, 오, 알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네. 신호 가고 있나요?
네, 왔어요.
머리 봐, 머리야.
대박이다.
<laughs> 마이콜이니까 마이콜?
아,
이게 좀만 더 기르면은?
오. 아, 근데 또 이제 위로, 위로 솟으니까 머리가.
어, 위로. 음, 음, 음. 나무야, 나무 잡초. 아니, 나 나무, 나무만 이렇게. 했- 어, 그래?
어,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아, 그래?
어.
어떤 점이? 어, 근데 이게 나,
아니, 뭐, 아니, 미안해. 내가 설명 못해서 미안한데, 진짜 나쁘지 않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나는 원래 저렇게 악성 곱슬이 되게 좀 관리하기 힘들고 좀 어울리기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응, 응. 어, 어, 약간 두상이 이게 괜찮잖아, 두상이.
어, 응, 응.
어, 누나 근데 앞머리 내려도 예쁠 것 같은데. 지금도 예쁘고.
나, 어, 나 가끔 고마워. 나 가끔 내려. 그치.
술 좋아해?
술, 어, 좋아해.
너 좋아해?
응.
아, 드디어 술 좋아하는 사람 만났네.
아, 술을 좋아해?
음, 좋아하지, 나도.
어, 주종이 어떻게?
응, 같이. 응?
주종이 어떻게 돼?
나? 소맥.
소맥, 아, 오, 한 잔 주로?
음, 소주 일 대일로 타가지고 해서 마시잖아. 음, 한 잔, 아니, 한 잔주가 아니라 그 맥주병, 어, 길게 해가지고 일 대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마셔, 내가.
그냥 길게? 어, 어,
폭탄주로 해가지고 팍 하고 탁 치면은 뽕뽕뽕 하고 이렇게 <laughs> 올라오거든.
어, 어, 어. 소맥 맛있긴 한데 나는 이제 속이 안 받쳐줘가지고. 응.
아, 아, 주량은 좀 낮은 편이야, 그러면은.
아니, 나는 독주를 좋아해. <laughs>
몇 도짜리?
어?
몇 도짜리?
나는 이제 위스키나 고량주 이런 쪽 라인, 숙취가 없는 라인 좋아해.
응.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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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어, 어, 재밌는데?
좀 재밌지. 음, 음.
오, 흥미로워.
어떤 점이 흥미로워?
좀 되게 밝은?
아, 밝은.
응.
음, 그지. 음,
그럼 우리 오늘 이제 뭐 할지를 좀 정해보고 이동을 좀 해볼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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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될 것 같아.
아까 번호 직접 물어보셨나요?
아, 예, 맞습니다.
마음에 드셔서?
뭐, 마음보다는 친해지고 싶어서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아, 일단 성격은 너무 좋은데 아직은 조금 저한테 동생 같은 이미지라 나쁜 느낌은 아니니까 번호를 줬던 것 같아요.
이상형에 부합하나요?
성격이 좋은 거는 어느 정도 부합하는데 음, 잘 모르겠어요. 잘.
그냥 뭐, 예쁘다는 거는 진짜 예쁘, 예쁜 거고, 이상형은 아직은 잘.
현재 호감도는 십 점 만점에?
네, 네, 십 점 만점에 사 점. 일단은.
그래도 낮게 주셨는데 낮은 이유가,
이유는 딱히 큰 의미는 없어요. 일단은 원래 제가 처음 만날 때부터 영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점 올라가는 거거든요. 게이지가. 예. 뭐, 처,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럼 호감도가 더 올라갈 여지가 있나요?
근데 있죠. 충분히 많죠.
사?
사인 이유는?
성격이 일단 너무 좋으셔서.
성격 좋은데 사 점밖에 안 돼요?
아, 어, 이거는 이제 개인의 스타일이니까 그 주관적으로 봤을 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패션이 아니었기도 했고
그럼 호감도가 더 올라갈 여지가 있나요?
그거는 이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옷이야 뭐 갈아입혀 줄 수 있는 거니까.
주말에는 보통 뭐 해?
주말에 나?
어.
주말에는 공부할 때도 있고 또 밖에 나가서 산책하고 애들 만날 거면 만나서 또 이제 또 여기거리 하고 이십 대를 위하여 짠하고.
음.
<laughs> 아, 근데 조만간 우리도 해야지.
이십 대를 위하여?
어,
고민 좀 해볼게.
어, 고민 좀 해. 깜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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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뭐, 그리고, 오, 고마워, 고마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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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차.
얘기하다가 이제 얘기하게 돼서.
위험해, 위험해.
어, 매너가 좋으시네. 그러면은, 좋아하는 여자 옷 스타일 이런 게 있어?
어. 딱히 뭐 싫고 좋다 그런 거 없어. 나는 그냥 뭐 그냥 뭐 입으면 입는 거지 뭐, 뭐 개인 취향인데 뭐 난 뭐 그렇구나 입으세요 입으세요 그렇구나 아 얘는 좀, 아, 좀 그런데 아 그래 입으세요 입으세요 약간 그런 그런 타입.
음, 오, 되게 관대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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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어 맞아. 영화 내가 잘 안 본 이유가 그거야. 뭐냐 아까 너무 길어.
아, 어, 어.
어, 어, 뭔지 알지? 약간 나 이게 너무 약간 내가 간결한 걸 좋아해.
아, 핵심만 얘기했으면 좋겠어?
어, 핵심. 어.
<laughs> 좀 나랑은 조금 그렇다. 왜냐면 나는 그 내용을 좋아하거든. 내용을 보고 해석하는 걸 좀 좋아해서, 어,
아, 약간 예. 아, 약간 아, 그리고 약간 나무보다 숲을 보는구나 누나는.
어, <laughs> 그런가 봐. 어, 되게, 되게 말 예쁘게 해준다. 어, 좋은데?
예, 아, 뭐 별로 뭐 의미 없어.
아, 의미 없어?
<laughs> 아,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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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어, 혼자 의미 부여할 뻔했네.
어. 아, 아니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그럼 연애 경험이, 어, 한 몇 번 정도 돼? 물어봐도 돼?
연애, 연애, 연애. 그것도 연애가 쳐야 되나? 암튼 뭐 서로 이제 버스 정류장 갈 때 내가 이렇게 껴안아가지고 잘 가 하면서 여기 뽀뽀하고.
음. 아, 뽀뽀해줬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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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그 그런 그 정도까지 가.
어, 잠깐만, 웃어서 미안해.
어,
아, 너무, 너무 풋풋해가지고, 어, 너무 놀랬어.
어?
미안해.
아 그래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연애한 게 그 코로나 그쯤이었다 했잖아.
음.
그 이후에는 하고 싶다고라는 생각 해본 적은 없어?
최근에 이제 이제 여자가 옆에 없는 거야. 다 이제 떨어져 나가고
음, 원래는 좀 있는 편이야, 여자가 주변에?
좀 있었지.
아, 진짜?
어. 왜, 왜 놀래?
아니, 왜냐면은 이제 학교도 휴학하고 했으니까 어디에서 만났는지가 궁금해서.
<laughs> 응, 응. 아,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서 있었지. 대학교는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이제 대학교 들어갔으니까 못 만나고.
음, 어, 오, 인기가 많은 편이야?
인기?
음,
글쎄, 인기가 많다고 해야 되나? 몰라, 이 애들이 그냥 뭐 잘 따라댕겨.
음,
난 잘 붙고.
음,
이제 알바하니까 또 단순 노무 같은 거 상하차 옮기고 하면은 다 남자들밖에 없잖아.
음, 어.
여자들도 본 적도 없고.
주변 환경이 남자가 많은 환경이라 좀 외로웠어, 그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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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한번 나도 여자, 여자하고 한번 또 오랜만에 놀고 싶다.
어,
어, 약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
고팠어, 고팠어.
고팠다고?
어, 좀,
근데 소개팅 장소에서 여자가 고팠다. <laughs> 괜찮은 거지? 괜찮아.
어.
솔직하고 좋네, 뭐.
약간 고팠다는 게, 그러니까, 약간 오해할 만할 수 있는데, 약간 동성하고 너무 노니까 이제 약간 질리, 질린다고.
음.
내가 했던 게, 얘기했던 게 그냥. 우리 이거 먹고 오려 할 거야?
코인 노래방 한번 가볼까?
아, 한번 질러버려, 한번.
어, 한번 질러줘.
오케이.
나 노래 잘 부르는 사람 좋아해가지고.
음, 접수 완료.
음,
일단 우리 빨리 먹자, 이거.
음.
너무 느려. 응.
너무 느리다고?
조금, 음.
많이 먹어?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음, 음, 음.
음, 배고팠지. 미안해. 자꾸 말 시켜가지고.
먹어.
만약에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여자친구랑 싸웠어.
음, 음, 음.
그럼 어떡할 거야? 말 안 하고 뚱해 있어.
아, 뚱 있다고?
응.
음, 나는 그냥 왜 뚱에 있냐고. 풀 건 풀자고. 미리 얘기해, 미리.
아, 미리 얘기하라고 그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미리 된다. 아, 씨. 그러니까, 위로해봤자, 응, 해결되는 거 없지.
음,
어, 나도 솔직히 말해서 위로해줘도 그, 그게 뭐 달라지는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음.
달라지는 게 없다 생각하거든.
아, 위로를 해주면 그게 달라질 게 없다고?
근데 그- 크게? 크게?
아, 기분이 나아질, 어, 음.
음, 나 나아지는 건 그럴 수 있는데, 크게, 크게, 크게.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 어쨌거나 감정은 본인의 것이니까 너가 컨트롤을 해야 된다.
음, 음. 그냥 그런 거지.
근데 이제 너가 한 말에 좀 진정성을 느껴서 좀 그 사람 기분이 풀릴 수도 있잖아.
누나는 뭐 갈등 잘 피하는 걸 맞서는 유형이야?
난 좀 맞서는 편이긴 해.
음, 약간 시원하게 좀 풀자.
보통은 말로 풀려고 하는데 나도 뭔가 말하면서 실수할 것 같을 때, 그러니까 너무 감정이 앞서 나갈 것 같을 때는 조금 지나고 얘기하려고 하는 편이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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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도 사실 나 혼자 풀리는 게 좀 더 빠르기 때문에.
딱 이런, 사- 이런 게 약간 시원시원하다니까.
피곤하진 않아? 어제 네 시간밖에 못 잤다며.
음. 내가 회복력이 빨라, 속도가.
음,
만약에 내가 내성적이고 소심했다 하면은 어떨 것 같아?
음, 음.
약간 이제 누나가 조금씩 이제 말 좀 줄어드는 것 같아.
나?
어, 개인적으로, 예, 상대적으로.
아, 아, 지금 먹, 나도 멀티가 잘 안 돼서, 음, 이제는 많이 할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근데,
아, 괜찮아, 천천히 하면 편하게 해, 그냥.
음, 음.
음,
아, 일부러 뭔가 그런 게 있었던 건 아니고, 먹고, 막 말하고, 듣고, 멀티가 너무 안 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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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수 있지. 음, 그럴 수 있지. 내 컵? 어때?
음, 일단 한번 시간 보고,
지금은 그러면 진 씨 호감 점수가 변동이 있나요?
아까가 사 점이라 했나요? 지금은 육? 육.
이 점이나 올랐네요. 왜, 왜 올랐어요?
네네네, 맞습니다. 서로 말하는 게 아직은 좀 어색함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잘 통하고, 네, 서로 그래도 남 배려하는 포인트 보면은 그래도 좀, 어, 괜찮네.
저는 오히려 좀 떨어졌어요. 아까보다. 한 이 점?
이 점이요? 떨어진 이유는요?
단어 선택. 고프다. <laughs> 이런 거. 아, 뭐, 솔직한, 솔직한 매력이라고 생각하지만, 이제 그래도 지금은 약간 자리가 소개팅인 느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고려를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었다.
이번 터치?
터치?
터치할까? 터치할까 이번에는?
좋은데?
아, 야무지게 먹었다.
잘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갈까?
어.
요. 빵.
빠!
아야.
한번 찍어볼까?
갑시다. 어, 우리 소품.
소품? 소품 좋아해?
어, 소품 여기 여기 여기. 뭐 선글라스 낄까? 야무질 것 같은데 약간 선- 선글라스 끼고 이업 하면은
선글라스? 오, 멋있겠는데?
고마워 칭찬.
어, 나는 그냥 머리띠 할게.
응.
요거 귀엽다.
머리띠? 어, 괜찮다.
초록색으로 할게.
오케이. 으쌰.
아이고, 어, 예의 바른 청년.
감사합니다. 귀여운 청년.
저요?
네. 유월.
<laughs>
나 뭐하지 나는? 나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어, 너 사람을 <laughs> 심쿵하게 만드는구나.
아유, 그랬나요? 아무 의도 없었는데.
진짜?
음. 어떤가요? 눈- 눈이 안 보여가지고 눈뜬 신봉사가 됐네요, 저는. 안녕.
한번 찍으러 가보실까요?
Go! Let's go! 어, 다리야. 어. 오케이, 신, 오케이.
좋은데? 한번 볼까?
오늘 하루 어땠어요? 촬영해 보시니까? 애프터 혹시 하실 생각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성적인 그런 느낌보다는 동생으로서의 느낌이 엄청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제로로 하겠습니다.
서로 성격도 잘 맞고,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추억이라고, 추억이긴 한데 또 이제 하루 만나면 아쉬우니까, 예.
그래서 또 나중에 한번 애프터 신청해서 서로에 대해 더 알아가고 싶고, 네, 아무튼 그 정도입니다, 이유가. 혹시 다음에도 한번 애프터 신청이 되나요?
어, 어, 제가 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저는 이성으로서보다는 이제 동생으로서의 그런 네, 관계가 조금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애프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예.
죄송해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솔직한 게 오히려 감사합니다.
그래도 되게 성격 너무 좋으셔서 이제 네, 친한 뭐 누나 동생 사이 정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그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괜찮다, 괜찮아. 오케이.